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아주 특별한 부동산들을 전문 중개하는 부동산 디자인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매물을 소개하는 영상이 아니고요. 중국의 드론업체 디제이아이에서 출시한 매빅 미니 드론을 구조하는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제가 몇 년 전에 드론을 하나 장만해서 연습하던 중에 강풍에 속절없이 날려보내고는 그간 아픈 기억으로 드론을 접하질 않고 있었는데요. 최근에 업무에 꼭 필요해서 하나 장만했답니다. 드론의 가격과 종류가 천차만별이고요. 쓸만한 것은 가격이 너무 비싸서 이리 재고 저리 재고 하던 중에 비교적 가격이 낮은 DJI 매빅 미니 드론이 출시되었길래 큰맘 먹고 하나 지름하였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호랭이 곰 빼고는 다 있는 깊은 산속 제 쉼터의 영상입니다. 제가 가끔 호작질 댕기는 놀이터의 뒷산이 큰 줄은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까지 큰 줄은 몰랐고요. 드론으로 자세히 보니 엄청나게 크고 아름답고 장엄하네요. 좀 더 멀리서 전체적인 모습을 보려고 후진 비행하다가는 그만 드론을 추락시키고 말았답니다. 그래도 침착하게 매뉴얼 영상의 기억을 더듬어 드론 찾기 기능을 터치했더니 드론의 위치가 표시되더라고요. 위치도 정확히 모르는 데다 서산의 해는 저물어가고 조종기의 배터리의 잔량도 없고요. 마음만 급해갖고 부랴부랴 급경사의 능선을 땀범벅이 되어 이리저리 헤매다가 지쳐서 포기하려는 순간에 이십오 미터 높이의 참나무 가지 부이홈에 한쪽 날개가 걸려있는 드론을 발견했답니다. 드론과 최대한 가깝고 높은 곳에 올라가 주먹만한 돌을 삼십여 개나 던졌는데요. 어렵게 드론이 걸린 거지에 맞아도 공교롭게도 가지의 부유홈에 날개의 모터가 끼인 드론은 안 떨어지더라고요.
제 쉼터에 로프와 톱을 가지러 가려니 다리도 후들거리고 엄두도 안 나고, 그래도 비싼 장난감을 찾았으니 기운내서 씩씩하게 가지고 와서는 저 나무를 베어버릴까 하다가요, 로프에 돌을 매달아 던져 드론이 걸린 나무가지 부유음에 걸어가지고 흔들어대니까 아래의 수북히 쌓인 낙엽 위에 떨어지네요. 잔기씨도 하나 없이 온전한 상태로 장난감을 구해가지고 제 쉼터에 내려오니 날이 어둑어둑하더라고요. 집에 와서 저녁을 먹고 씻으려니 너무 기운 빼고 신경 쓴 탓인지 온몸이 으슬으슬하며 몸살기가 있더니만 다행히 괜찮아고요. 이틀 지난 지금까지도 온몸이 기분 좋게 뻐근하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디자인의 DJI 매빅 미니드론 구출기였고요. 제 채널을 시청하시는 유튜버님들 그리고 구독자님들, 요즘 같은 꽃샘추위쯤은 기꺼이 즐기시고요. 건강하고 활기찬 봄 맞이하시기를 소망합니다.